로스트아크가 벌써 삼 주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다양한 이벤트, 업데이트뿐만 아니라 일 년에 한 번 오는 축제인 만큼 특별한 패키지까지 다양하게 출시되었는데요. 삼 주년 한정판 패키지는 과연 전부 이득일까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 한정판 중 가장 메인 패키지인 유물등급 배경세계 삼 주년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금액은 오만 오천 원으로 계정당 일 회밖에 구입이 안되며 크리스탈, 카드팩, 보석, 회랑 입장권 선택상자, 베아트리스 축복, 회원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결과만 말씀드리면 내가 치킨을 덜 먹더라도 반드시 무조건 구입해야 하는 패키지입니다. 제가 뭐 광선이 형한테 광고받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무조건 이득이에요 이건. 기본적으로 크리스탈과 회원만 계산하더라도 골드 가치는 약 이만 삼천 골드에 달하며 보석 상자까지 합치면 평균 삼만 골드 정도 나옵니다. 회랑 선택권 상자는 본캐릭에 투자해 헬 난이도로 교환 시 나오는 귀속 돌파석을 감안하면 못해도 총 오만 골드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패키지이며 여기에 베아트리스 축복까지 고려한다면 현금 오만 원으로 오만 골드를 가져오는 셈이라서 사실상 카드팩을 제외하고도 본전이며 추가로 돈으로 못 사는 전설에서 영웅 카드팩 평균 열 개당 전설 카드팩이 두 개 정도 나옵니다. 그 이상이 나오면 운이 좋은 거고 두 개보다 적게 나오면 운이 굉장히 안 좋으신 거긴 하지만 요즘 전설 랜덤 카드팩이 도전 어비스 던전에서 이만 골드에도 거래되는 걸 보면 카드팩만 있어도 살만한 구성인데 나머지까진 전부 거저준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현금 가치를 정확하게 매길 수는 없겠지만 저는 최소 십만 원 이상 잠재력이 있는 패키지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런 패키지는 자주 오지도 않기 때문에 꼭꼭 구매하시라고 권장드리고 싶은 패키지네요. 이어서 두 번째 한정판 패키지는 이번 삼 주년을 기념으로 한 공모전 아바타가 들어있는 함께한 시간 스페셜 패키지입니다. 이 패키지는 사만 구천 원에 원정대당 구매 일 회 제한이며 크리스탈 천 개는 이만 천 골드로 계산하고 나머지 아바타는 현금 삼만 천 원으로 계산해보면 이번 삼 주년 아바타 중 마음에 드시는 룩이 있으시다면 꼭 패키지로 구입하시는 걸 권장드리고요. 대신 아바타가 마음에 안 드시면 굳이 무리하게 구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되며 세 번째 패키지는 최근 제가 마리샵에서 손해라고 말씀드렸던 배틀 아이템 상자가 들어있는 지원 패키지입니다. 구매는 오 회 제한으로 개당 오천오백 원이며 골드 가치 환산 시 대략 만 칠천 골드 정도 나오는 구성으로 현금가로 계산 시 평균 만 원 이상 이득인 패키지다 보니 오천오백 원을 썼는데 만 오천 원을 번다? 무조건 사야 합니다. 다섯 개를 구매해서 오만 원을 버시길 바랍니다. 이제 나머지 패키지는 호감도, 카드 경험치, 염색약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 각각 일 회밖에 구입을 하지 못하며 금액은 삼천삼백 원입니다. 호감도의 경우 저는 보통 시간으로 해결하는 편이라 권장드리지는 않지만 서비스로 에포나 증강권도 들어있기 때문에 호감도를 빠르게 뚫고 싶거나 혹은 호감도 아이템으로 펫 먹이를 구입할 수 있어 여기에 관심 있는 분들은 구입하셔도 좋고, 카드 경험치 패키지는 요즘 도감작과 카드팩을 많이 풀다 보니 카드를 성장하는 데 있어 경험치가 많이 부족하실 겁니다. 라이트한 뉴비분들 입장에서는 당장 안 와닿을 수도 있지만 미래를 본다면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 값을 투자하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는 바로 샀고요. 마지막으로 염색 패키지는 평소 아바타의 염색을 즐겨 하시는 분들이면 기본 크리스탈로 구매하시는 것보다 세 배 정도 이득을 볼 수 있는 패키지이기 때문에 당장 염색을 하지 않더라도 여유분으로 구입해두는 것도 좋겠죠.
요약드리자면 결국 새롭게 출시한 여섯 종류의 패키지 전부 이득이기 때문에 평소에 과금을 잘하지 않으시던 분들이라도 이번 기회는 놓치시면 굉장히 후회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맛있는 거 먹는 거 조금 참으시더라도 삼 주년은 특별히 과금을 고민해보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복 로스트아크를 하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